정의는 흔히 이상적인 개념으로 여겨지지만 현실에서는 종종 힘의 논리에 굴복합니다. 정의는 종종 이상적인 가치로 여겨지지만 힘이 없다면 무력해집니다. 그렇다면 힘없는 정의는 진정한 정의가 될 수 있을까요? 현실은 때때로 냉혹합니다. 정의를 실현하기 위해서는 강력한 힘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. 법과 제도가 아무리 훌륭해도 이를 뒷받침할 힘이 없다면 무력해집니다. 억압받는 사람들을 보호하고 불의에 맞서 싸우기 위해서는 정의를 지킬 수 있는 힘이 필수적입니다. 힘은 정의를 실현하기 위한 수단일 뿐 그 자체가 목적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. 정의로운 목적을 위해 힘을 사용해야 하며 힘의 남용은 또 다른 불의를 낳을 수 있습니다. 따라서 힘은 항상 신중하게 사용되어야 합니다. 결국 정의는 힘과 균형을 이루어야 비로소 완성되며 이를 통해 진정한 정의를 실현할 수 있습니다.